안녕하십니까. JaTv 최일수입니다. 칠월 이십일일 네팔 소식 전해드리는 시간입니다. 네, 오늘은 중요한 소식이 있습니다. 우선 오늘 방송은 세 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우선 급변하고 있는 코로나 브리핑 첫 번째 소식이고요. 두 번째는 몬순 집중 강우로 인한 홍수와 범람 이렇게 잡아봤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카트만두 밸리 무허가 판자촌 이렇게 세 가지 소식 준비되어 있습니다. 우선 급변하고 있는 코로나 브리핑 해드리겠습니다. 칠월 이십일일 화요일입니다. 칠월 이십일일 화요일 자정에 lockdown이 풀렸습니다. 그래서 칠월 이십이일 수요일부터는 lockdown이 없는 상태가 됐습니다. 네, 삼월 이십사일서부터 거의 백이십 일 동안 네팔은 국가 봉쇄를 단행했었는데요. 칠월 이십일일 날 저녁에 정부에서 발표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칠월 이십이일 수요일부터는 lockdown이 없어지게 됐습니다. 네, 코로나 상황 전해드리겠습니다. 총 확진자 수 백오십 명 늘었습니다. 백오십 명 늘어서 만 칠천구백구십사 명이 됐습니다. 내일이면은 아마 만 팔천 명이 돌파할 것 같고요. 카트만두 밸리 같은 경우는 아홉 명이 늘었습니다. 아홉 명이 늘어서 누적 삼백팔십이 명이 됐네요. 어, 카트만두 밸리 같은 경우 지금 카트만두 district가 여덟 명이 늘었고요. 랄리푸르 district가 한 명이 늘었습니다. 그래서 아홉 명입니다. 어제처럼 똑같이 그 province별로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역시 province 이와 province 칠이 가장 많이 발생을 했습니다. 어저께도 말씀드렸다시피 province 이와 province 칠을 잡지 못하면은 아마 그 줄어드는 것을 잡지, 어, 아니, 줄어드는 게 아니라 느는 것을 잡지 못할 것 같습니다. Province 일에서 열다섯 명 늘었고요. Province 이가 역시 또 제일 많습니다. 사십팔 명 늘었습니다. 어, Province 삼 바그마티, 카트만두가 속해 있는 province 삼 바그마티 province는 스물네 명 늘었네요. 어제보다 많이 늘었습니다. 그리고 province 사 간다키 province는 열두 명 늘었고요. Province 오는 일곱 명, Province 육 꺼널리 province는 열두 명 늘었습니다. Province 칠 극서부죠. 수두르퍼침 province는 삼십이 명 늘었습니다. 지금 province 이하고 province 칠 합치면은 거의 팔십 명이에요. 팔십, 아, 거의가 아니라 딱 팔십 명이 되네요. 여기가 가장 비중을 많이 차지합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province 이와 극서부 province를 잡지 못하면은 아마 계속 그 확진자가 늘, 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어, 사망자는 변함없습니다. 사십 명으로 변함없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근데 완치자 많이 발생했습니다. 완치자가 육백구 명이 발생했습니다. 육백구 명이 발생해서 집으로 돌아간 기환자들은, 어, 완치자들은 만 이천사백칠십칠 명으로서 육십구 점 삼사 퍼센트입니다. 거의 칠십 퍼센트 근접하고 있죠. 내일이라, 내일이면 아마 완치자가 칠십 퍼센트를 넘어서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되고요. 집중치료 인원 많이 빠졌습니다. 사백오십구 명이 빠졌습니다. 그래서 오천사백칠십칠 명이 됐습니다. 네, 격리, 어, 검역소에서 지금 그 집으로 가는 인원도 빠졌습니다. 오백이십사 명이 빠져서 이만 천칠백사 명이 됐습니다. 예, 이것도 조만간 이만 명 밑으로 떨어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피씨알 테스트는요, 삼천구백육십삼 건 실행했습니다. 그래서 전체 네팔 지금 누적 건수는 삼십이만 삼천팔백삼십오 건이 되겠습니다. 네, 이제부터 좀 더 그 중요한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그 lockdown이 삼월 이십사일부터 시작을 했는데, 어, 그 이십일일 날 중요한 소식들이 많이 결정이 됐어요. 원래는 칠월 이십이일까지 lockdown이 연장이 돼 있었고, 그리고 국제선, 국내선 폐쇄가 이십이일까지 되어 있었잖아요. 이것이 지금 모든 것이, 어, 바뀌었습니다. 칠월 이십일일 날, 어, 정부에서 새로 발표했습니다. 그 국내선하고 국제선 폐쇄는, 어, 팔월 십칠일부터 재개될 예정입니다. 어저께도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국내선, 국제선 팔월 십칠일부터 재개된다는 소식 전해드렸었죠. 그리고 이와 더불어 그 구, 구월 일일부터, 구월 일일부터 장거리 대중교통이 실행이 됩니다. 무슨 말이냐? 어, 그 지금 현재 대중교통은 그 카트만두 밸리 안에서만 지금 다니는 걸로 결정이 나서 다니고 있는데요. 이것이 구월 일일부터 장거리, 말하자면 치투완이라든지 포카라든지 이렇게 카트만두에서 갈 수 있게 됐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지금 사실, 어, 이십이일부터, 그러니까 칠월 이십이일부터는 더블유에이치오, 더블유에이치오 지원으로, 어, 지역 감염 연구에 착수했다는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네, 다음 소식입니다. 공중보건 전문가들은 오 일 이내에 모든 기환자를 테스트, 테스트하기로 한 정부의 결정을 비판하면서 모든 기환자들을 테스트하는 것은 좋은 일이지만 바이러스는 오 일 안에는 발견되지 않을 수 있으니 적어도 팔 일에서 십 일을 유지하여 지역사회 감염을 줄여야 된다고 밝혔습니다. 네, 제가 서두에도 밝혔듯이 오 일 안에는 활성화가 잘 안 된다고 하네요. 그래서 오 일이 넘어서서 관찰을 좀 더 한 연후에 팔 일에서 십 일째에 테스트를 해서 기환자를 보내라, 이러한 맥락입니다. 네, 다음, 다음 소식입니다. 포카라에서 들어온 소식이네요. 포카라하고 바글룽을 잇는 고속도로가 있는데 여기에 큰 바위가 도로에 떨어져서 도로가 막혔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이곳, 어, 이 지금 도로가 막힌 곳에 있는 경찰서에서는 다섯 명으로 구성된 팀을 배치해서 굴삭기를 사용해서 막힌 도로를 뚫으려고 지금 노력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예. 네, 포카라 바글룽뿐만이 아니라 아주 많은 지금 도로들이 막혀 있습니다. 네, 다음은 카트만두 소식입니다. 카트만두에서 홍수와 산사태로 이십일 일 하루 동안 일곱 명이 사망하고 백이십일 마리의 가축들이 죽었고 그리고 삼십여 가족들이 집을 잃었다고 합니다. 네, 산사태하고 홍수가 계속 심하게 나오고 있나, 있나 봅니다. 네, 또 홍수 소식입니다. 신둘리에서 들어온 소식입니다. 신둘리는, 어, 카트만두에서 자낙푸르를 가는 그 도로에 있습니다. 네, 신둘, 신둘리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비가 계속 내림으로써 일부 지역의 산사태로 인해 화요일 오후부터 비피 고속도로가 차단됐습니다. 지방경찰청에 따르면 비피 고속도로의 크루곳 네팔톡 구역의 산사태로 인해 도로가 막혔다고 합니다. 마찬가지로 중간, 중간 산악 지역에 있는 고속도로 역시 다섯, 일곱 곳, 일곱 곳의 산사태로 인해 도로가 차단됐습니다. 네, 이 두 고속도로가 차단됨으로써 카트만두로 향하는 수백 대의 차량이 모두 고속도로에 서 있다고 합니다. 네, 이렇게 되면 지금 현재 앞서 말씀드린 포카라하고, 어, 바글룽 가는 그 고속도로가 막혀 있는 상태고요. 그리고 지금 그 신둘리에서 카트만두로 오는 비피 하이웨이가 막혀 있는 상태고요. 그리고 이 중산간 고속도로 막혀 있는 상태입니다. 거기에다가 지금 치투안, 치투안 가는 길 지금 그 산사태로 막혔죠. 그리고 어, 치투안에서 다딘 가는 길 중간도 막혔죠. 신두팔 쪽 보테코시 강변길 막혔죠. 지금 도로가 끊긴 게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어, 밤새 비는 그쳤어요. 오늘 지금 해가 지금 잠깐 보이고 있는데 다행입니다. 지금 일, 일단 그 비가 좀 약간 멈추면은 강들이 수위가 좀 떨어질 수 있겠죠. 지금 삼, 사일간 계속 비가 내리면서 강 수위가 계속 높아졌거든요. 그러면서 범람이 일어나고 산사태 일어나고 그랬는데 일단 좀 지금은 좀 다행입니다. 좀 해가 나서 좀 다행입니다. 네, 홍수 소식 요렇게 하고요. 어, 다음 단신입니다. 네, 화요일 파슈파티 지역개발 트러스트는 파슈파티나트 바깥쪽 문을 부분적으로 열었다는 소식입니다. 네, 그동안 파슈파티 성전 네 개 주요 문이 모두 닫혀 있었기 때문에 순례자들은 성전 밖에서만 예배를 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파슈파티 지역개발 트러스트는 가장 성스러운 힌두교 순례지, 순례지 중에 하나인 파슈파티 사원에서 시바신을 참배하기를 바라는 사람들을 위해 성전을 다시 열었다고 밝혔습니다. 평소 파슈파티 성전은 약 오천에서 육천 명의 순례객들이 참배했었다고 합니다. 네, 파슈파티나트는 그 시내에서도 가깝고 바그마티 강변에 있고 그렇기 때문에 그 힌두교 그 순례자들이 평소에도 개인이 굉장히 많이 찾습니다. 그런데 어, 이 락다운으로 말미암아, 말미암아 계속 그 닫혀 있었는데요. 이제 열린다고 합니다. 네, 좋은 소식이네요. 그런데 한 하루에 오천에서 육천 명이 계속 그렇게 줄지어서 참배하던 곳이라 어, 앞으로 그 여기서 그 물리적 거리두기라든지 어떤 방역이라든지 이런 것을 좀 잘 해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첫 번째 그 코로나 브리핑하고요. 그 지역 단신 요렇게 전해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소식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두 번째, 몬순 집중 강우로 인한 홍수와 범람 소식입니다. 네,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치투안에는 두 개의 큰 강이 있는데 이 강들이 수위가 크게 상승했다고 합니다.
어, 기상, 기상을 관청, 어, 관할하고 있는 수문 기상부에 따르면 치투안에 있는 나라야니 강의 강은 이미 위험 수준을 넘어섰고 다른 랍디강도 경고 수준 이상에 도달했다고 합니다. 나라야니 강의 수위가 팔 미터 이상에 도달하면 위험 수준으로 간주하는데 지금 현재 구 점 팔일 미터라고 합니다. 그리고 홍수 예보 부서에 따르면 여전히 수위는 계속 상승하고 있습니다. 나라야니 강이 오르면서 바라푸르, 바라푸르에 있는 마을들은 침식과 침수가 스물여섯 곳에서 진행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와일라의 꼬일라, 시사이 및 방거디 같은 장소가 가장 위험하, 위험하다고 하네요. 이쪽 지역은 이미 삼십 가구가 안전한 곳으로 옮겼다고 합니다. 그리고 언제든지 강이 침수, 강이 범람할 위협이 있어서, 어, 다른 지역도 마찬가지로 지금 대피 중이라고 합니다. 치투안의 나라양가드에 있는 나라양, 나라야니 강 다리도 홍수 경보 수준을 넘었다고 합니다. 나라양가드 다리의 경보 수준은 십일 미터인데 지금 현재 십이 미터가 넘었다고 합니다. 마찬가지로 치투안 동쪽으로 흐르는 렙티강의 수위도 상승했습니다. 어, 렙티강의 홍수 측정 미터는 삼 점 삼 미터인데 지금 현재 삼 점 삼육 미터로 이미 초과됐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랍티강의 수위가 상승하면서 소라하를 비롯, 비롯한 관광지에 타격을 줄 수 있습니다. 매년 이 소라하는 침수가 반복이 됐었는데요. 지금 현재 파티하니와 자가푸르 지역이 위험에 처해 있다고 합니다. 나라야니와 랍티강의 수위가 상승함에 따라 수역 기상청은 해안 지역에서 예방조치를 취하도록 촉구했고요. 그리고 또한 휴대전화로 주민들에게 보내지는 긴급 메시지를 보냈다고 합니다. 또 다른 소식은요. 프리티비 하이웨이, 하이웨이의 따나우 섹션은 일요일 이후 지속적인 비로 인해 아침부터, 화요일 아침부터 차단됐다고 합니다. 타나우 지방경찰청 경찰서장에 따르면 산사태를 제거하고 고속도로를 재개하기 위한 작업을 하고 있다고 하고요. 그리고 현재 포카라와 무글링에서 오는 차량은 모두 멈춰 서 있다고 합니다. 네, 앞에서도 전해드렸다시피 그 무글링에서 치투안 가는 길이 산사태로 막혔습니다. 그리고 어, 그 무글링에서 다딩 들어가는 길도 막혀 있는 상태고요. 그래서 거기는 이제 다리가 끊어졌기 때문에 좀 더 오래 가지 않을까.
어, 이렇게 지금 산사태가 나고 그리고 이렇게 다리가 끊기고 하는 거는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일단은 비가 멈춰야 되거든요. 비가 좀 지금처럼 좀 멈춘 상태가 돼야지만이 좀 중장비가 좀 들어가서 임시 도, 도로를 내고 할 텐데, 어, 빨리 이것이 풀려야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올해 특히 이렇게 도로가 많이 끊겨요. 중요한 도로가. 어, 비가 어제도 전해드렸다시피 그 몬순 비가 지금 양이 엄청나게 많이 늘어가지고 어, 여러 가지 지금 재해 상태가 지속되지 않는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두 번째 소식 요렇게 하고요. 세 번째 소식입니다. 카트만두 밸리 무허가 판자촌이라는 제목을 제가 잡아봤습니다. 카트만두 계곡에는 칠십삼 개의 임시 정착촌에 이만 구천 명 이상의 집 없는 사람들이 살고 있습니다. 이천십이 년 통계에 따르면 천팔십이 가구가 무허가 판자촌 거주자로 등록했었다고 합니다. 전체 무허가 판자촌 거주 인구의 팔십 퍼센트가 강변에 사는 반면 나머지 사람들은 카트만두, 박타푸르, 랄리푸르의 공공토지를 점유하며 살고 있습니다. 한편 테쿠 지역의 무허가 판자촌은 월요일에 홍수로 침수됐습니다. 경찰은 사상자는 없다고 밝혔습니다. 강둑을 따라 살고 있는 토지가 없는 무허가 판자촌은 카트만두의 오래된 숙제입니다. 정부는 이 무허가 판자촌 문제를 해결하는 것에 대해 이야기하였지만 실제적인 움직임은 없었습니다. 지난 이천십이 년 바부람 바타라이 정부는 이천 명 이상의 보안요원을 동원하여 타파탈리에 있는 이백오십일 채의 무허가 판자촌을 철거했었습니다. 그때 삶의 터전을 잃은 가족 중에는 마흔여섯 가족만이 이만 오천 루피씩을 받아 다른 곳으로 이주했으며 열한 가족은 마노아라 강변으로 정착하여 몬순 때마다 홍수 위험에 처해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가족들은 다시 타파탈리로 돌아와 무허가 판자촌을 재건했었습니다. 그리고 이 무허가 판자촌은 계속 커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보고서에 따르면 현재 팔천여 가구가 바그마티 강둑에 따라 살고 있다고 합니다. 네. 그 강변에 보면은 강 유역에 이제 그 강 그 둔치가 있잖아요. 이 강 둔치 같은 경우는 그 사실은 사람이 살면 안 되는 지역인데, 왜냐하면 거기는 강변이라고 하지만은 강, 강의 유역입니다. 홍수가 나고, 그러니까 말하자면 몬순이 되면 항상 그쪽으로 강이 넘친다는 거죠.
근데 거기에 그 판자촌이 지금 형성이 돼 있습니다. 어, 말하자면 슬럼가예요. 이들은 이제, 어, 전국에서 이제 카트만두로 오긴 왔는데 땅도 없고 집도 없고 하다 보니까는 임시적으로 그냥 그 비어있는 땅에서 그냥 집을 짓고 살다 보니까 지금 현재 팔천여 가구가 된 건데, 음, 이게 몬순 때 이제 가장 위험하잖아요. 이제 그들은 말하자면 이제 그 카스트도 되게 낮아요. 카스트도 낮다 보니까는 주로 그 카트만두 그 청소 작업을 한다든지 아니면은 뭐 막노동을 한다든지 아니면은 어 뭐 그 등짐을 지고 다니는 뭐 포터를 일한다든지 이렇게 좀 어 사회 취약계층들이 거기 많이 삽니다. 그래서 어, 월요일에도 이쪽 지역이 침수가 되면서 이제, 이제 대대적으로 보도가 됐습니다. 됐는데 이것을 이제 그냥 이제 그 정부에서 방치한 측면이 많기 때문에 기사가 나왔어요. 이렇게 많은 가구가 여기 살고 있는데, 어, 이들을 그냥 두고 볼 수는 없다. 그렇기 때문에 정부에서 좀 어떤 노력을 하라. 이러한 얘기가 있고요. 지금 그 기사에도 났듯이 이천십이 년에 여기에 있던 집들을 철거시키고 그 다른 데에 좀 이주시키는 이런 노력을 했었는데 그것이 이제 지속적으로 됐던 것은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이번 홍수가 또 나다 보니까 그들이 또 피해를 입었고, 그렇게 또 피해를 입으면은 또 도와주지 안, 안 도와줄 수는 없잖아요. 도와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것을 그 해결을 하려면은 이들을, 어, 다른 데로 옮겨갖고 이곳을 철거해서 옮겨서 임시 정착, 정착지를 마련해 준다든지 이러한 것을 정부가 하지 않으면 할 수 없다는 거죠. 어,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예전에 이런 일들이 많이 있었죠. 어, 청계천을 그 철거했다느니 아니면 어디를 철거했다더니 하면은 이들을 대체적으로 해주, 그, 저, 거주할 거주지를 마련하지 않으면 이들은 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마 카트만두도 지금 강변에 이렇게 그 무허가 그 판자촌이 있다고 하는데 이것을 정부에서 해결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어, 전반적으로 지금 사회가 코로나로 인해서 한번 그 어려움을 입었고, 그 다음에 지금 현재 몬순, 홍수나 산사태, 뭐 이런 뭐 강의 범람으로 많이 그 사회 취약계층들이 많이 힘든 것이 사실입니다. 어, 오늘부터 말하자면 이제 칠월 이십이일부터는 지금 일단은 락다운이 풀렸고, 그리고, 어, 팔월, 팔월 십칠일부터는 그 비행기도 새로, 새로 다닌다고 하고, 그리고 장거리 버스도 다시 다닌다고 하면은 좀 어느 정도 사회가 정상화의 길로 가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어, 몬순이 한 시월까지는 계속 되니까 그때까지는 아마 뭐 관광객이 들어와도 조금 들어오겠지만 아무튼, 어, Lockdown이 풀렸다는 소식은 반가운 소식입니다. 이제부터는 좀 더 정부가 그 생활 방역이라든지 이런 것을 좀 더 철저히 해서 어, 몬순의 그 어떤 그 재난으로부터도 좀 잡고, 그리고 코로나 위험도 좀 많이 잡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네, 좋은 소식입니다. 아, 오늘 소식까지는 lockdown 소식으로 전해드리고요. 내일부터는 일반 네팔 뉴스로 편성을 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직까지는 별다로 제가 하루에 할 일이 별로 없습니다. 그러니까 앞으로도 제가 할 수 있는 데까지 네팔 뉴스 계속 매일 방송을 해드리고요. 만약에 정말 바쁘게 되면은 그때는 제가 공지를 드리겠습니다. 네, 그때까지는 제가 매일 여러분들에게 새로운 뉴스를 갖고 매일매일 찾아뵐 것을 약속을 드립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지속적으로 네팔 소식과 코로나 브리핑 받아보시길 원하시는 분들은 구독과 종 모양의 전체 알림 설정 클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울러 댓글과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저에게 커다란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내일 뵙겠습니다.